사십억 심판의 날.
아들 부부가 대화를 하고 있다.
여보, 오늘 건물 명의 빨리 넘겨달라고 어머니께 말씀 안 드릴 거예요?
물론이지. 시세가 사십억은 넘겠지? 건물만 우리 명의로 돌리면 담보대출 받아서 회사를 더 키울 수 있을 거야.
어머니한테는 그냥 세금 문제라고 둘러대요. 혹시 모르니까 유언공증도 빨리 받으면 좋고요.
유언공증이라니. 너희들 계획이란 게 참 서글프구나. 그렇다면 내 계획을 결단 내릴 때가 된 것 같구나. 오십 년 동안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희생만 했었지. 자, 이제부터는 나 윤복희로 살 거다. 자신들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너희들처럼 말이다.
사십억 빌딩의 그늘 아래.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칠십 세가 된 윤복희라고 합니다. 저희 집의 비밀. 그것은 바로 제가 사십억 상당의 상가 건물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제 삶을 지옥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건물은 제 노후이자 아들의 유산이었죠. 하지만 며느리 수경이는 저를 빌딩 주인이 아닌 관리인 정도로 취급했습니다.
어머니, 건물 월세 좀 더 올리세요. 저희가 이자 내는 돈이 얼만데 왜 그렇게 마음이 좋으세요? 어머니는 왜 그렇게 돈을 꽁꽁 숨기세요? 어차피 나중에 다 아들한테 물려줄 재산인데요. 미리미리 주시면 안 돼요?
며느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재산에 대한 탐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제 하루는 비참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 기상, 온 가족 빨래며 식사 준비, 손녀들 등교 준비까지. 제 방은 가장 춥고 작은 방이었고 저는 소파 끝자락에 앉아 눈치만 보는 신세였습니다. 이 집의 실제 주인은 난데 나는 왜 이 집에서 파출부보다 못한 대우를 받고 있는 것일까?
왜 계모 취급까지 받아야 했나?
오랜 노동으로 제 허리는 망가졌고 결국 수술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식들은 제 건강이 아닌 돈과 빌딩 걱정만 했습니다.
그럼 그 사이에 건물 관리는 누가 하죠? 세입자 전화 오면 또 어떻게 해요? 엄마가 빨리 퇴원해야 우리가 덜 불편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수술 당일 저는 혼자 병원에 갔습니다.
할머니, 보호자분은 누가 안 오셨나요? 수술 끝나면 곁에 누가 꼭 있어야 하는데.
자식들이 많이 바쁘대요. 괜찮아요. 마취에서 깨어났을 때 저는 텅 빈 병실에 혼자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몸은 좀 어떠세요? 괜찮아지셨어요?
이런 걸 기대했었나 봅니다. 하지만 병문안이 아닌 명의 이전 계약서를 들고 왔습니다.
엄마, 건물 명의 좀 빨리 옮겨줘요. 저희 대출이 빨리 진행돼야 해요.
어머니, 지금이 적기예요. 지금 아프시겠지만 잠깐만 정신 차리시고 서류에 도장만 찍어주시면 돼요. 그래야 세금도 덜 나온대요.
지금 내가 죽을 고비를 넘겼는데도 너희는 건물 넘겨받을 생각만 하는구나. 너희는 엄마 목숨보다 사십억 빌딩이 더 중요하구나.
요양원 계획과 복수의 결심.
얼마 후 퇴원하자 며느리는 저를 더욱 혹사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수술 잘 되셨으니까 이제 다시 집안일 좀 시작하셔야죠. 저희가 돈이 없어서 파출부를 쓸 형편이 안 돼요. 어머니가 좀 참아주세요.
병원에서 의사가 한 달은 무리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럼 한 달 동안 저희가 어떻게 해요? 청소며 빨래, 아이들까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충격적인 대화를 들었습니다.
당신 어머니가 혹시 치매라도 걸리시면 일이 복잡해지니까 빨리 명의 이전 절차를 꼭 밟아야 돼요.
알아, 알아. 건물 명의만 우리한테 넘어오면 엄마는 시설 좋은 요양원으로 모시는 게 당신 자신도 편하실 거야. 우리도 자유로울 거고.
그랬습니다. 이제 칠십밖에 안 된 부모를 벌써부터 요양원으로 보내려는 게 그들의 궁극적인 계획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빌딩을 줄 수 없었습니다. 그 돈은 탐욕의 도구가 될 뿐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법무사를 찾아갔습니다. 법무사님, 제가 소유한 사십억대 상가 건물을 노인복지재단에 기부하고 싶은데요. 당장요.
할머니, 정말 대단한 결정이세요. 명의가 가족에게 이전되지 않도록 부담부 기부 형태로 진행하고 재단에 엄격한 조건을 걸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건은 하나입니다. 제 사후에도 이 재산은 제 아들에게 단 한 푼도 상속되지 않도록 해주세요. 저는 건물명의 기부와 함께 모든 금융자산의 수령인을 재단으로 변경했습니다. 아들에게 물려줄 유산은 영원이 되었습니다.
사십억 심판의 날.
며칠 후 아들 부부는 변호사까지 대동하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엄마, 변호사님이 명의 이전 마지막 서류를 가져왔어요.
도장만 찍어주시면 돼요. 어머니, 이제 걱정 마세요. 저희가 든든한 보험이 되어드릴게요.
저는 그들의 탐욕적인 미소를 보며 가방 속에서 노인복지재단 기부 통보서를 꺼냈습니다. 건물 명의? 너희가 원하던 명의는 이미 재단 앞으로 넘어갔단다. 벌써 일주일이나 됐구나. 준서와 수경의 얼굴은 피가 모두 빠져나간 듯 창백해졌습니다.
기부요? 빌딩을 통째로 기부했다고요? 어머니 미치셨어요? 저희들 전 재산을요?
왜? 너희 재산이 아니잖니? 다 내 돈이고 내 건물이니 쓸 곳도 내가 정하는 게 왜? 뭐가 잘못됐니?
엄마, 저희 회사 운영은요? 저희 어떻게 하라고요?
이제는 너희가 알아서 해라. 그동안 나한테 한 것처럼 독립적으로 말이다.
어머니, 정말 이 친엄마 맞으세요? 계모 아니세요? 저희를 왜요? 왜 망하게 하려 드시냐고요?
계모, 무료 가정부 취급에 요양원에나 보내려던 너희가 진짜 남이 아니니? 나는 너희에게 사십억짜리 교훈을 준 것뿐이다. 내가 죽은 후에도 너희들에겐 한 푼도 상속하지 않겠다는 조건을 걸었단다.
사십억을 주고 얻은 자유.
그들이 절망 속에 무너진 후 집은 고요해졌습니다. 저는 사십억을 주고 진짜 자유를 얻었습니다. 저는 최소한의 생활비만 들고 집을 떠났습니다. 지금은 제주도의 작은 바닷가 마을에서 행복을 만끽합니다. 아들이 뒤늦게 찾아왔을 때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준서야, 엄마는 이제 너희의 돈줄이 아니란다. 너희들은 이제부터 스스로 살아남는 법을 배워라. 엄마를 욕해도 좋다. 이제부터 나는 나를 위해 살고 싶구나. 얼마 남지 않은 인생, 남은 시간만이라도 나만을 위해서 말이다. 정말이지 인생은 너무나도 짧은 것 같아요. 특히나 가족과 남을 위해서만 살기에는 말이에요. 제일 먼저가 나의 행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자식을 생각하면 항상 행여나 하는 걱정이 앞서고 내 입보다 자식 입에 들어가는 것을 늘 바라지 않으셨나요? 여러분의 인생도 빛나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사연에 공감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